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집을 빌려달라는 것을 거절했다고 뒷말하고 다니던 아이 친구 엄마를 참교육해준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40대 초반 초등학생 유치원생 아이 둘 키우는 여자입니다. 집은 서울이고 시댁은 3시간 넘게 걸리는 지방입니다. 어렸을 때 별일도 아닌 것으로 화를 내는 친구들은 좀 있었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어렸을 때였고 아이 엄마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화를 내고 뒷말하고 다녀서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경우도 있네요. 저는 누군가에게 피해주는 것도 싫어하고 누가 나에게 피해주려고 하는 것도 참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성질 더럽다고 사람들이 피하는 것이 두려울 때도 있지만 괜한 누명 쓰고 속앓이 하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해요. 제 얘기 듣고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집은 서울 변두리의 40평대 아파트입니다. 결혼할 때 친정과 시댁에서 비슷하게 지원해 주셨고 저와 신랑이 모은 돈과 대출 조금 받아서 장만한 집이에요. 대출은 2년 전에 다 갚았습니다. 시댁과 친정에서 지원받은 것이 있어서 저와 신랑은 종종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런 집에서 살 수 있는 것은 양가 부모님 덕분이다. 그러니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곤 합니다. 이건 저희 마음일 뿐이고 실상 양가에서 특별한 일 빼고는 저희를 부르거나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더 고맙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한 동네에 사는 아이 친구 엄마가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 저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이 돌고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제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40평대 아파트에 사는 것을 자랑하며 사람들을 무시하고 다닌다고 말이 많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그 엄마가 제가 그럴 사람이 아닌데 그런 얘기가 자꾸 들리니 제가 걱정된다고 말해주더라고요. 저는 금시초문이긴 한데 어쨌든 알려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한 가지 생각나는 것이 있었어요. 큰아이 친구 엄마가 얼마 전에 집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제가 거절했거든요. 제가 거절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아이 엄마는 저에게 약간 언성을 높이며 화를 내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일이 어떻게 된 일인지 얘기해 볼게요. 아이가 방학을 하면 시댁에 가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휴가를 일주일을 낼 수 있다고 해서 시댁에 3박 4일 정도 다녀오려고 생각했어요. 참고로 저희는 휴가가 생기면 시댁에 갈 계획부터 세웁니다. 친정은 가까워서 언제든 갈 수 있으니까요. 동네 아이 엄마들이랑 차 한잔 마시다가 이번 휴가 때 시댁에 가는 얘기를 했습니다. 시댁에서 자는 것을 의아해하는 사람들도 있고 시댁에서 잘해주니까 그렇겠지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헤어졌는데 한 엄마가 전화가 왔습니다. 우리 휴가 기간에 집이 비는 것이냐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했더니 자기가 잘 봐줄 테니 빌려달라고 하더군요. 그게 무슨 말이고 뭘 빌려달라는 것이냐고 했더니 저희 휴가 기간에 그 엄마 시아버지 첫 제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 제사라서 친척들이 오는데 자기는 집이 좁아서 고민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미안하지만 좀 곤란하다고 했는데 그 엄마는 부자친구 이런 때 한번 써먹게 해주면 안 되냐고 사정하듯이 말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안 되겠다고 했더니 갑자기 차가운 목소리로 야박하다면서 화를 내더니 전화를 끊었어요. 저희 집을 빌려달라고 한 것은 친척들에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였다고 했습니다. 그 엄마는 평수가 좀 작은 다세대 주택에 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친구 사정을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시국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에 와서 자고 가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다른 엄마가 전화를 해서 저보고 그 엄마가 한 말을 이해해달라고 하더군요. 그렇다고 집을 빌려주라는 말은 아니고 그 엄마가 자기 집을 친척들에게 보여주기 민망해서 그런 것이니 이해하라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집을 빌려달라고 했던 엄마에게 다시 전화해서 기분 나빴다면 미안하다고, 신랑에게도 물어봤는데 신랑도 싫다고 하니 이해해달라고 좋게 말했습니다. 그 엄마가 괜찮다고 자기가 괜한 부탁을 했나 보다고 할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엄마는 저에게 너무 이기적이라고 자기가 돈을 빌려달라 하는 것도 아니고 빈집 며칠만 쓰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못마땅한 것이냐고 하더군요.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너랑 인연을 이어가야 하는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고 하면서 끊더군요. 회사 동료들에게 얘기했더니 다들 그 여자 미친 것 아니냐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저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이 돌고 있다는 전화를 받은 것이죠. 아이 친구 엄마들을 만나서 보면 엄마들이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진 것이 느껴졌습니다. 집을 빌려달라 했던 엄마는 제가 무슨 말만 하면 말을 가로막고 화제를 돌리고 그러더군요. 그리고 기회만 있으면 땡땡이네는 큰 집에서 살아서 좋겠어. 대출 갚느라 힘들다며? 그렇게 대출에 허덕이면서 그런 집에 사는 거 허세야. 이런 식으로 사람들 앞에서 저를 망신주는 말을 했습니다. 분위기 망치지 않으려고 그냥 넘겼는데 점점 도가 지나치고 다른 엄마들도 그 엄마 말을 다 믿는 것 같아서 정말 이 엄마들과 계속 어울려야 하는지 의문도 생기더라고요. 아이 친구 엄마들이라서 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 친구들이었다면 성질 한번 부리고 볼 테면 보고 말 테면 말고 하는 식으로 쉽게 처리할 수 있었겠죠. 한동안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허세나 부리는 사람으로 찍히는 것이 아이에게 더 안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말에 엄마들 모이는 곳에 작정하고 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 엄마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를 비꼬는 말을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 중에 저에게 이번 휴가는 잘 준비하고 있냐고 하더니 대출금 갚느라 힘들 텐데 휴가는 무슨 휴가냐고 하면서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어디서 무슨 말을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집 대출은 갚은 지 오래됐다고 말했어요. 혹시 나에 대해서 헛소문 퍼뜨리고 다닌 것이 너냐고 물어봤습니다. 세상에 헛소문이 어디 있냐고, 이유가 있으니 소문이 나는 것 아니냐고 하더군요. 내가 넓은 집 산다고 잘난 체 하면서 허세 부리고 다닌다고 뒷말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는데 너였구나? 우리 휴가 기간 동안 집을 빌려달라고 한 거 거절했더니 나한테 그렇게 화를 내면서 전화를 끊고는 뒷말까지 하고 다녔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얘기에 대해 모르고 있는 엄마들에게 전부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엄마는 벌레 씹은 표정으로 있다가 그래서 네가 있으면 얼마나 있는데 그렇다고 사람을 무시해? 이러는데 정말 어이없었네요. 내가 언제 있다고 했냐? 나는 사람 무시한 적도 없다. 이 시국에 너네 친척들 온다고 우리 집 빌려달라고 한 것이 말이 되냐? 남들이 우리 집 이불도 쓰고 살림살이도 쓸 텐데 말도 안 되는 부탁이지만 좋게 거절했는데 돌아오는 것이 이거냐? 그리고 한번 빌려주면 너네 친척들 올 때마다 우리 집 매번 빌려줘야 할 것 아니냐? 남의 집을 빌려가면서 친척들에게 큰 집에 사는 척을 하고 싶었냐? 너야말로 허세가 장난 아니다. 이런 식으로 다다다 해버렸어요. 말리면서 다른 엄마들 많이 놀라더라고요. 그 엄마는 급기야 저에게 욕을 하면서 사람들 있는 데서 이렇게 망신을 줘야겠냐 이러는데 이게 내가 망신 준 거냐? 네가 내 뒷말을 하고 다녀서 내가 누명 쓴 것은 어쩔 거냐 했더니 그러게 누가 그렇게 야박하게 굴라 했냐고 하는데 저는 그 엄마에게 더 이상 너랑은 말이 안 통한다고 어쨌든 여기 언니들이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난 그걸로 됐다고 하고 일어나서 나왔습니다. 엄마들 몇 명이 전화와서 그 엄마 말만 듣고 오해했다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엄마 전화와서 저에게 너 때문에 이제 동네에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됐다고 원망하는데 정말 말해봤자 입만 아픈 사람이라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네가 나에 대해서 없는 얘기 지어내고 다닌 것이고 나는 나에 대한 오해를 푼 것이라고, 내가 사람들 대할 때 항상 웃는 표정으로 대해서 그렇지 성질은 너 따위가 덤빌 수 있는 사람 아니니 더 이상 진상 떨지 말고 반성이나 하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뭐라 욕을 하더니 끊더군요. 그 뒤로 엄마들 모일 때 그 엄마는 안 나오고 있어요. 누가 나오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닌데 자격지심에 못 나오는 것이죠.
언니들과 얘기로는 저만 괜찮으면 이번 일은 용서하고 그 엄마에게 다들 전화해서 괜찮으니 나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얘기하는 중입니다. 저는 상관없다고 했어요. 제가 사람들 많은 데서 말을 좀 심하게 한 것일까요? 뒤로 다니면서 없는 얘기 지어내서 사람 바보 만드는 것이 제일 비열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있는 데서 작정하고 망신을 준 것이었어요. 그 엄마가 피해자 코스프레 하고 다닌다면 저에게 용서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나타나면 그냥 쿨하게 반겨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것이겠죠? 쓰니님, 정말 화끈하시고 쿨하시고 완전 여장부 스타일이시네요. 멋지십니다. 쓰니님 생각대로 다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